케이티의 타선에 아주 반가운 마수거리 홈런이 오늘 두 개나 나왔습니다. 뒤늦게 합류했던 강백호 선수와 그리고 이제 KBO 리그를 적응하기 시작한 알포드 선수의 시즌 첫 홈런이었는데요. 이 두 선수의 홈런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최원준 선수와의 활약 만나보시죠. 자, 삼 회 초 이 사 일 삼 루 강백호 타석, 초구 몸쪽 속구를 잡지 못하는 박세혁 선수, 포일로 한 베이스씩 이동하면서 심우준 선수가 홈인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 흔들리는 최원준 계속해서 이 사 이로 강백호 상대로 이 구 삼 구 모두 바깥쪽 높게 빠지면서 쓰리볼에 몰렸는데 결국 한가운데로 들어간 슬라이더를 공략한 강백호 선수는 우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기록했습니다. 삼 대 일을 만드는 강백호 선수의 시즌 일 호 홈런, 백삼십 미터의 대형 홈런이었죠. 오 회 초 이 사 알포드 선수 타석이었는데요. 바깥쪽 존에 걸친 슬라이더를 받아쳐 솔로 홈런을 만들어내는 알포드 선수였습니다. 육 대 일에서 칠 대 일로 달아나는 케이티. 어, 강백호 선수에 이어서 역시 백삼십오 미터짜리 초대형 홈런을 만들어낸 알포드 선수였는데요. 자, 이렇게 케이티 선수들의 세리머니까지 받는 외국인 타자 알포드 선수였습니다. 마수거리 홈런을 나란히 기록한 두 선수, 나란히 더그아웃에 앉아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. 이 두 개의 홈런의 덕을 받아서 소형준 선수는 오늘 본인의, 어, 최다 이닝 또 한 번 달성을 했죠. 그리고 두산에게 강한 면모를 여지없이 보여주면서 시즌 일곱 번째 승리까지 챙길 수가 있었고요. 케이티는 두산을 상대로 대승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.